보민이는 지금 어디를 가는 걸까요? 이곳은 학교와 지역이 함께 성장하는 충북마을 교육공동체. 학교와 마을이 함께 성장하는 충북 행복교육지구는 교육청과 지자체, 지역사회가 서로 협력해 배움의 공간을 확장합니다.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돌봄과 방과 후 교육을 제공하고 중학생 아이들에게는 자유학년제와 다양한 청소년 프로젝트를 지원합니다. 고교 공동교육과정과 고교 학점제를 통해 고등학생 아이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공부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. 마을은 아이를 품고 아이가 자라면 그 마을을 품습니다. 마을은 세상을 배우는 또 다른 학교, 사람과 사람이 만나 삶을 배우는 학교와 마을의 건강한 만남, 충북 행복교육지구.